언니, 간단하게 볼게요. 걷는다, 달린다, 온다, 간다. 전부 우리의 일상이에요. 바꿔볼게요. 걷는다, walk. 달린다, run. 온다, come. 간다, go. 그런데 이 앞에 누구라는 말을 써주지 않는다면 누가 걷는지, 누가 달리는지, 누가 오는지, 누가 가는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누구라는 말은 반드시 써줘야 돼요. 써볼게요. We walk. 우리들은 걷는다. I run. 나는 달린다. They come. 그들이 온다. You go. 네가 간다. 그래서 누구를 말하는 we나 I나 they나 you는 주어라고 부르고, 걷는다, 달린다, 온다, 간다 이렇게 다로 해석되는 말은 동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주어는 동사 전까지가 주어예요. 해석은 은는 이 가 중에서 자연스러운 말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주어를 바꿔볼게요. 홍길동이 걷는다. 자전거가 달린다. 사람들이 온다. 자동차가 간다. 사람의 이름이나 사물의 이름을 명사라고 부르죠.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말을 대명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주어는 명사를 쓰셔도 되고 대명사를 쓰셔도 돼요. 대명사는 명사가 없이도 충분히 뜻을 전할 수 있는 것이 대명사예요. 주어가 이렇게 중요하고 꼭 필요하기 때문에 문장 앞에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주어로 대명사를 사용하는 문장을 가지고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